자, 오늘 칠월 이십칠일 화요일 시장 마감했습니다. 카카오뱅크 청약 마지막 날이자 거래량 없이 따상을 간 맥스트란 종목이 상장해서 구경하는 것만으로 즐거웠습니다. 카카오뱅크 청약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현대차 증권에 균등 십 주만 청약을 넣었습니다. 풀청약을 넣기에는 신경 쓰이는 게 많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아쉬웠기 때문에 균등 십 주만 청약을 넣었습니다. 어차피 카카오뱅크가 실패한다 하더라도 뭐 균등으로 받아봤자 오 주에서 십 주 정도일 테니까 그거 손해본다 하더라도 큰 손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큰 기대도 큰 불안감도 없이 청약을 넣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 오전장에 잠깐 가볍게 매매를 하고 신규주들 구경하다가 나중에 곡물 상승 관련주들이 갑자기 단체로 급등이 나왔는데 초기에 어리버리 하다가 전부 놓쳐서 하루 종일 구경만 했습니다. 하루 종일 아이랑 놀다가 침대에 누워서 폰하고 있는데 나중에 오후 두 시가 넘어서 신규주 하나가 거래량을 발생시켜서 올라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가 어제까지 계속 중요한 자리가 어디다, 종가 기준으로 이 자리 위에서 마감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장 마감까지 얼마 남기지 않고 한 두 시 반쯤부터 올라오는 게 수상해서 급등할 때 바로 중요한 자리 근처에서 접근을 했습니다. 변동성이 매우 뛰어났고 단타로 먹을 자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지만 단타 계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제가 얼마 전에 설명드린 전략대로 엉덩이 무겁게 가자 생각하고 타 증권사로 접근을 했습니다. 제가 다른 증권사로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좀 제 기준으로는 장기 투자를 성공시킨 적이 있는데 제가 주력이 단타이긴 하지만 눈앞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보이지 않는다면 저도 엉덩이가 엄청나게 무거워질 수가 있습니다. 너무 오버된 금액으로 하는 게 아닌 이상은 뭐 흔들, 흔든다 하더라도 당장 단타 칠 때 눈앞에 보이는 수익 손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도 엉덩이가 무거워지고 싶으면 엉덩이가 잘릴 때까지 충분히 버틸 수가 있습니다. 눌림으로 단타 먹을 자리 많이 보였는데 그 부분을 활용하지 못한 건 정말 아쉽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게 된다면 정말 가끔씩 나오는 이런 초대박주들, 막 몇 배씩 올라가는 것들, 그리고 최근에도 이 자이언트 스텝이라든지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 종목들과 똑같은 기준으로 접근을 한 겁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됐냐면 제가 포착한 가격보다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두 배나 올랐습니다. 단기간에 두 배. 자이언트 스텝도 제가 포착한 가격 사만 칠천 원, 이 종가인 사만 구천팔백오십 원에서 십일만 삼천 원까지 두 배 올랐습니다.
만약에 계속 단타만 쳤다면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먹거나 많이 먹어봤자 한 오 퍼센트 이렇게 먹고 또 올라갈 때 구경만 하고 있을 텐데, 중요한 자리와 주가의 흐름만 볼 줄 안다면 종가 기준을 좀 예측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처럼 눈앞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보이면 나도 모르게 손이 가시는 분들은 타 증권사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증시 체크해 보자면 오늘 증시가 또 힘들게 마감을 했습니다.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유지해주는 것도 아니고 잠깐 올라가는 척만 하다가 캔들 자체를 봤을 때 굉장히 안 좋게 마감했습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지금 미국 증시가 상승하든 중국 증시가 떨어지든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증시가 올라갈 의지가 있다면 이 선을 잘 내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선을 내준 다음에 단기간 회복해주는 것도 아니고 단기간에 회복을 못했습니다. 이때 V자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유지 못하고 떨어지고 회복하고 유지까지 단계가 중요한데 지금은 유지는커녕 회복도 못해주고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은 바로 반등이 나와서 유지까지 해줘야 되는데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고 있으므로 지금은 증시만 믿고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미국 증시가 오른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증시가 계속 올라가는 척만 하다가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마감한다면 그거에 대한 의심을 하고 적절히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종목들 봤을 때 단타 치면서 힘든 상황들이 정말 많습니다. 최근 들어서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최근에 고점을 찍고서 무자비하게 무너지는 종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알체라 같은 경우도 제가 떨어지는 눌림목에서 한번 공략을 했었는데 오늘 이것 때문에 수익이 좀 많이 깎였습니다. 떨어질 때는 그냥 맥스트 상장으로 인해서 메타버스 재료 소멸로 생각을 했었는데 어, 눌림에서 잠깐 수직으로 반등이 나올, 나올 줄 알고 들어갔습니다. 제가 들어가기, 들어갈 때까지만 하더라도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공시를 확인하지 못한 상황이었으며 그 뒤에도 끝까지 떨어지는 게 너무 궁금해서 왜 떨어지는지 찾아봤더니 홈페이지 공시 때문이었습니다. 이거 말고도 최근에 고점을 찍고 떨어지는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무서운 속도로 떨어지고 있으며 그냥 한 방에 제자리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넥스트 사이언스 이것도 오후장에 한 방에 이십오 퍼센트가 깎였습니다. 깎이고 반등하고 제가 어, 급락하는 종목에서 이런 반등을 노리고 오늘 오전에 알체라를 들어간 것인데 이게 생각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보통 그 전에 잘 나갔던 종목들은 반등할 때도 시원시원하게 반등이 나와서 넥스트 사이언스처럼 이용할 수 있는데 이 종목은 원래부터 제가 친한 종목이 아니었기 때문에 떨어지는 칼라를 함부로 눌림목으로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눌림목을 하는 경우는 거래량이 평소에도 좀 많이 나왔던 거, 또는 제가 친했던 종목, 매매를 많이 해본 종목은 제가 호가창이랑 주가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알기 때문에 그런 종목에서만 눌림목을 하지 아무 종목이나 떨어진다고 잡진 않습니다. 최근에 실전투자 대회에서 성적을 거둔 게 단타보다는 오버나이트 팀을 많이 받았습니다. 단타는 크게 재미를 보지 못하고 어, 수익을 보면 뺏기고 수익을 보면 뺏기고 좀 지독한 상황을 많이 만나고 단타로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 장중에 아무 종목이나 매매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보시다시피 오늘 정말 잘 나갔던 팜스토리, 윗꼬리, 알체라, 장대음봉, 그리고 남북 관련주들도 움직이긴 했는데 원래 친한 종목도 아니고 뭐 이미 올라간 상태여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제가 초기에 발견하는 거 모니터링을 한다면 충분히 발견하겠지만 제가 생각보다 느긋하게 매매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장중에 느긋하게 거래대금 체크하면서 내가 많이 겪어봤던 그림인지 내가 그 전에 매매를 좀 해봤던 종목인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계획을 세워서 공략하기 때문에 막 이렇게 튀어오르는 종목들 초기에 잡는 것은 정말 부지런하지 않고서 어렵습니다. 거래량 급증이라든지 변동성 완화 장치 계속 체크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요즘에 좀 느슨해지고 자신감이 떨어져서 저런 종목들을 뭐 잡을 의지도 없고 체크를 하지 못했으며 실전 투자 대회 끝난 김에 좀 천천히 풀어가자, 쉬면서 하자라는 생각에 신경을 쓰지 못했습니다. 상위 종목들 보더라도 지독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으며 누군가는 고점에 물리는 구조이고 최근에 좀 쉽게 오른 것들 그냥 조심하셔야 됩니다. 스트레스 받기 싫으면 평단 낮으신 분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어, 차트 보시면은 코스피를 끌어내릴 것 같은 차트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도저히 언제 반등이 나올지도 모르게 끝까지 내려가고 있는데 코스피 캔들로 비교를 해보더라도 지금은 발목이 잡힐 수밖에 없으며 카카오 마찬가지로 황금선 밑에서는 매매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나마 네이버 최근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올라와서 팔십팔만 원을 유지하고 있으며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차트만 봤을 때 중요한 자리가 십육만 원 중반대인데 이 자리 근처에서 다시 올라와서 오늘 장중에는 육천 원을 찍었습니다. 종가가 좀 아쉽긴 하지만 장기적인 추세를 봤을 때 일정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안정적인 흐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가 신고가를 찍은 것처럼 이 종목도 떨어지지 않고서 이런 안정적인 흐름이 나온다면 고점 돌파하고서 신고가까지 거리도 뭐 그렇게 멀지 않은 상태이므로 요즘에 종목을 찾고 나면은 신규주인 경우가 많아서 신규주 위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해야 될 것은 더 이상 강한 상승 추세가 아니므로 지수에 기댈 수가 없습니다. 지수 따라서 모든 종목이 오르는 게 아니라 잘못할 경우에 거래량이 살아있지 않고 추세가 안 좋은 종목을 잡으면 그대로 물려가지고 고생할 수가 있으며, 그리고 추세가 좋다 하더라도 최근에 많이 오른 첫 상승이 아닌 종목을 억지로 고점에 잡을 경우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쉽게 오른 만큼 쉽게 내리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고 내가 정해놓은 종목이 정해놓은 자리까지 올라올 때 그때까지 기다릴 줄만 안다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간다 하더라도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